여름 휴가 계획 세우셨나요? 이제 곧 휴가철이라 고속도로 이용하는 분들이 많아질 것 같은데요. 고속도로 이용이 많아짐에 따라 경찰청에서는 교통안전을 위해 지정차로제에 대한 집중 홍보와 악질 상습 위반자에 대한 단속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거 모르고 고속도로에 갔다가 억울하게 과태료를 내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지정차로제 어떻게 단속하는지 정속주행과 하이패스 단속까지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고속도로 지정차로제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설문조사를 보면 응답자의 팔십오 퍼센트는 고속도로 지정차로제에 알고 있다고 했고 그중 육십팔 퍼센트는 알면서 지키지 않는다고 답을 했습니다. 알면서 지키지 않는 지정차로제에 대해 경찰청은 오는 칠월 이십이일부터 지정차로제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겠다는 내용인데요. 지정차로제를 간단히 알아보면 편도 이 차로에서는 일 차로는 추월차로가 되고 이 차로는 모든 차에 주행하는 차로가 됩니다. 편도 삼 차로에서는 일 차로는 추월차로, 이 차로는 승용차와 승합차의 주행차로, 삼 차로는 화물차나 특수차 등이 주행할 수 있는 차로입니다. 편도 사 차로는 대형 화물차, 특수차의 차선이 하나 더 추가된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는 알고 계시지만 이건 알지 못하는데요. 바로 버스 전용 차로가 있을 때입니다. 버스 전용 차로가 있다면 이 차로가 추월차로가 되며 이 차로에서 지속 주행을 하다가 적발 시 승용차는 사만 원의 범칙금과 벌점 십 점, 승합차는 범칙금 오만 원에 벌점 십 점이 부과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의문이 드는 것이 있는데요. 어떻게 단속할 거냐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제까지는 무인 단속 카메라에 의존하여 단속을 하였었는데요. 이제는 다른 운전자의 블랙박스 신고제를 통한 단속과 암행 순찰차를 통한 단속을 활발하게 하고, 특히 교통량이 많아지는 칠월 이십일일부터는 집중적으로 현장 계도를 전개하며 상습, 고질적인 위반 운전자는 단속을 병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이십팔일 오전 아홉 시경 고속도로 순찰대는 이 차선 도로에서 주행하는 일 점 오 톤 화물트럭을 적발하여 범칙금 사만 원과 벌점 십 점을 받게 된 사례가 있는 만큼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일 차로에서 정속주행을 하고 계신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 나는 제한속도를 잘 지키면서 운전을 하고 있는데 왜 뭐라고 하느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으십니다. 하지만 일 차로에서 정속주행은 도로교통법 위반 행위입니다. 일 차로는 추월차로로 차량이 있던 없던 주행을 하면 안 되는데요. 이 일 차로에서 정속주행을 하게 되면 고속도로 사고 유발과 고속도로 정체의 원인이 됩니다. 일 차로는 추월차로라 비워둬야 하는 건 알겠는데, 그럼 차가 엄청 밀리는 상황에서도 일 차로를 비워둬야 하는가? 라는 의문이 생기실 것 같은데요. 차량 증가나 사고 등으로 팔십 킬로미터 미만의 속도로 주행하게 된다면 앞지르기를 하는 상황이 아니더라도 이럴 땐 일 차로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고속도로 하이패스를 통과할 때 이런 삼십 킬로미터 표지판과 단속 카메라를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이거 지키겠다고 속도를 줄였는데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쌩쌩 지나가며 지키고 있지 않아 정말 단속이 되는지 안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속하지 않습니다. 이천십 년에 톨게이트 제한 속도가 삼십 킬로미터로 법제화되었지만 그동안 이 삼십 킬로미터 속도 규정 때문에 뒤따라오던 차와 추돌하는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되어 실제 단속은 하고 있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며 요즘에는 이런 사고를 방지하고자 차량 구분 시설물을 철거하여 지금과 같은 다차로 하이패스를 구축하여서 단계적으로 개통한다고 하였습니다. 즉, 하이패스 제한 속도는 오히려 차 사고를 유발할 수 있으니 앞으로 이런 하이패스를 본다면 안전을 유념하여 통과해주시면 되겠습니다.